너도 나도 도전하는 초대형 라면 먹방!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하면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는데요. 작년부터 인기를 끌고 있는 이 대용량 라면, 일반 컵라면의 여덟 배 용량이고요. 출시 일 년도 안 돼서 지금까지 무려 이백칠십만 개가 팔렸다고 해요. 현재 일 탄 전보 도시락, 이 탄 공간춘 쟁반 짬짜면에 이어 삼 탄 오모리 전보 도시락까지 출시하면서 흥행몰이 중입니다. 라면의 인기에 힘입어 대왕 삼각김밥도 등장했어요. 딱 봐도 크기가 범상치 않죠? 얼굴 크기보다 큰 이 삼각김밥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제품을 개봉하면 김 두 봉과 비닐 장갑이 함께 들어있는데요. 맛이 다른 삼각김밥 네 개를 합쳐서 삼각형 모양을 만든 뒤 김을 쳐서 먹으면 됩니다. 해당 제품은 하루 평균 점포 발주량이 삼만 개에 달할 정도로 관심이 뜨겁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가성비는 어떨까요? 초대형 김치찌개 컵라면의 가격은 만 구천육백 원이고요. 낱개로 살 때보다 오천이백 원 더 비쌉니다. 대신 삼천구백 원짜리 어묵탕 두 개를 함께 줘요. 초대형 삼각김밥의 가격은 오천구백 원이에요. 낱개로 구매할 때보다 약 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자, 이렇게 재미와 크기를 모두 잡은 빅사이즈 상품들이 연이어 출시되고 있는데요. 정통 크림빵을 대폭 키운 크림 대빵부터 일반 핫도그보다 이 점 오 배 큰 자이언트 핫도그까지 판매되고 있어요. 압도적 크기로 사람들의 눈과 입을 즐겁게 하고 있는 대용량 상품들. 하지만 가성비 없이는 인기가 오래가지 못할 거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봄바람이 부는 삼월, 제주도에서 소비하면 혜택 가득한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지역혁신 플랫폼은 에이아이 글로벌 인재양성 프로그램 성과 공유회를 개최했습니다.
뉴스를 진행하는 아나운서, 표정과 몸짓, 시선 처리가 꽤 자연스러운데요. 사실 사람이 아닙니다. 최근 제주특별자치도가 채용한 인공지능 에이아이 아나운서인데요. 이 아나운서의 이름은 제이나. 제주뉴스 에이아이의 알파벳 앞글자를 하나씩 다 만들어줬어요. 이달부터 공식 활동을 시작한 제이나는 주 일 회 제주 도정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정해진 문구를 입력하면 음성이 출력되는 방식으로 작동하는데요.
제주특별자치도 에이아이 아나운서 제이나입니다.
파랑색 원피스부터 분홍색 블라우스까지 매주 다른 색깔의 옷을 입을 수 있고요. 상황별 간단한 손 동작도 가능해요. 자, 그렇다면 제주도는 왜 사람이 아닌 에이아이 아나운서를 도입하게 됐을까요? 에이아이 아나운서 제이나를 탄생시킨 담당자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
이게 저희 올해 신규 사업이고 예산이 반영된 사업이 아니라서 어떻게 하면 비용을 적게 들이고 도정 뉴스를 만들 수 있을까하는 방법에서 에이아이 아나운서를 알아보게 됐고요. 실제 아나운서 분들을 섭외해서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지 저희도 알고 있지만 그러기에는 예산적인 측면이 좀 부담이 되는 것이 있어서 에이아이 아나운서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제이나를 고용하는 데 든 비용은 월 육십만 원, 직접 주는 월급은 아니고요. 에이아이 서비스 업체에 내는 사용료예요. 도 관계자는 인공지능 아나운서를 활용해 시간과 장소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제이나가 진행하는 뉴스는 업로드 이 회 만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아직은 도입 초기라 목소리가 로봇 같다, 입모양과 소리가 맞지 않는다 등 지적도 있다고 해요. 제주도청은 누리꾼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 기술 보완에 힘쓰겠다는데요. 에이아이 아나운서 제이나가 인기를 끌면서 제주도는 제이나를 앞으로도 적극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라면 얘기하다 보니까 아, 라면이 정말 먹고 싶은데요. 저는 저녁에 라면을 먹을 계획이에요. 여러분은 뭐 드실 건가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